안녕 메리룸. 오늘은 81일차. 즉 오늘은 스케줄상 런닝을 먼저 안 하고 풀업을 먼저 영상을 찍고 런닝을 하러 나가려고 지금 시도한다는 거. 아자아자. 오늘은 토요일이고 기분 좋은 주말. 어제 12시에 자서 오늘 되게 늦게 6시 반쯤에 일어나가지고 내가 매일같이 하는 거 여러가지 했고, 이제 운동할 시간. <laughs> 아자아자, 난 의지가 있다. 최대한 자세를 살리려고 하는데 아직도 올라가지 못하는 느낌? 이두도 많이 땡기고 어깨도 좀 더 벌어지는 것 같고. <laughs> 근데 운동도 이렇게 계속 스킬 자세도 늘어가는 것도 중요하지만 나는 꾸준히 이걸 하고 있으면서 내 레벨이 달라지는 거, 그걸 느끼면서 제일 큰 보람, 그리고 내가 이걸 포기하지 않고 매일같이 하고 있다는 거, 그 보람이 더 크기 때문에, 그리고 지금 이거 하는 걸로 같이 소통할 수 있다는 거, 그것도 너무 감사하고. 하자 하자, 또 가보자. 나는 의지가 있다. 나는 불확실성을 사랑한다. 8개, 10개, 8개. 호흡을 잘못하는 것을 위해서 눈치채고 바꾸려고 보니까 패턴을 약간 놓치고, 무리해서 몸에 자세를 흐트리고 싶지 않아서 <laughs> 8개에서 냉정하게 <laughs> 나의 능력이 여기, 한계치 여기야. 오늘은 지금 이 순간은 난 자세를 자꾸 올라가고 싶어. 다 왔다 갔다 하는 것 같아. 내 한계치를 올리려면 어떤 자세든 그런 거 상관없고 무조건 가야 하는 것도 맞는데, 근데 명확한 자세, 올바른 자세가 나를 더 길게 성장하는 거, 이게 왔다 갔다. 어떨 때는 이렇게 과감하게 해야 성장할 때도 있고, 어떨 때는 자세에도 집중해야 그것을 더 오래가게 생각할 수도 있고, 때에 맞춰서 그렇게 조절해 가는 것 같아. 그것도 참 삶이란 게 다 그렇지. 뭔가를 버리면 뭔가가 들어오기 때문에 그 선택을 항상 동일할 수는 없고 그때그때 때에 맞춰서 바로 또 진행해야 한다는 것. 이 사람을 잡아줘야 할 때가 있는 거 있고, 이 사람을 놔줘야 할 때가 있고, 이 사람을 기다려야 할 때가 있는 것처럼 그런 때를 잘 구분하지 않은 거. 아자아자. 3세트. 오, 5개는 항상 무난하게 당기는데 그 이상 자세 흔들리니까 10개 채우기를 채우자. 그래, 이번에는 과감하게 딱 3세트 할 거니까 10개 채우자. 아자아자. 이렇게 10개를 채웠고, 제가 런닝하고 또 거기서 1세트를 더 하기 때문에 4세트, 5세트 가고 싶지만 이따 저녁 시간에 max에 한번 도전해보고 싶은 마음에 조금 누르고 참아서 max에 한번 도전해보려고. 오늘도 난 최고의 하루를 만들 것이다. 오늘도 난 최선을 다할 것이다. 당신도 할 수 있습니다. 도전하세요. 아주 작은 걸로 꾸준히 만들어 보세요. 아자아자, 화이팅!